안녕하세요. 청주시 오송의 미래공인중개사 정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송 동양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 계약이 십팔 일로 마무리가 되어서 계약하면서 궁금하신 내용들이랑 명의 변경은 언제 진행되는지 등 이제부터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 정식 계약은 십오 일로 계약이 마감이 되고 십육 일 오후에 선착순으로 미계약 세대 신청을 받는다고 문자가 발송되었습니다. 문자에 미계약 세대로 문자가 가니 미분양이 난 것이 아닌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요. 정확히 말씀드리면 분양이 다 안 된 것이 아닌 부적격으로 인한 세대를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은 것입니다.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가 산단 특공 및 신혼부부 특공, 다자녀 특공 등 특공 세대에서 부적격이 난 세대가 있었습니다. 특공으로 신청 시에는 오송 산업단지에 소재한 업체의 직원이 산단 특공으로 넣어야 하는데 오송 산업단지에서 사업을 영위하는 자영업자가 신청한 경우 등 다자녀에서 세 자녀로 체크해야 하는데 네 자녀로 체크를 해서 부적격이 난 경우 등으로 인해 부적격이 난 세대는 전국적으로 신청을 받았습니다. 신청을 못했던 전국에 관심을 가졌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었을 텐데요. 이것도 만만치 않게 사이트가 마비되고 신청이 힘들어서 신청 당첨돼서 계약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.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 모집 공고 및 여러가지 이유로 계약 전 말들이 참 많았는데요. 모집 공고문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확정 분양가 때문에 혼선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계약 시 분양 전환가 사억 오천에 대한 조건 변경 합의 계약서를 작성하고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임대차 계약서는 기준층 금액으로 임대보증금 삼억 이천구백만 원에 추가 납입하는 이천백만 원은 분양예약금으로 잔금 시에 납부를 합니다. 그래서 총 잔금 시까지 납입 금액이 삼억 오천만 원에 주택도시기금 일억 원은 우리은행에서 주택도시기금으로 등기 후 근저당 설정이 됩니다. 추후 팔 년 뒤 분양 전환 시 주택도시기금 일억 원은 계약자가 승계하여 대환하는 조건입니다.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는 옵션 선택을 합니다. 시스템 에어컨은 원래 옵션 선택이니까 그건 당연하고요. 가구 옵션으로는 팔사 기준으로 안방 드레스룸, 작은 방 붙박이장, 주방 팬트리, 장식장 등이 대략 팔백만 원 정도입니다. 가구 옵션을 다 선택하면 전기 오븐은 무상으로 제공되어집니다. 옵션 선택은 계약자가 계약 시 신청할 수 있고 신청은 변경은 안되며 현 계약자가 미선택 시 명의 변경 및 중도금 대출 자서 시에 추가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제 명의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계약 전 모델하우스에선 입주 전 삼 회, 입주 후 삼 회의 명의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입주 전 삼 회는 지금 말이 나오는 건 십일월 중순에 한 번, 중도금 대출 자서 전, 입주 전 이렇게 세 번이 될 것 같다고 하는데요. 이 부분은 정확하지 않으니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입주 후 삼 회는 이 년에 한 번씩 계약 갱신 때 명의 변경을 해준다 합니다. 임대차 기간이 팔 년이니 삼 회차까지 명의 변경을 하면 육 년 후일 테고 팔 년 뒤에는 명의 변경 없이 분양 전환 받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전대에 관한 내용입니다. 임대차 계약서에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 전대는 불가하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임대인의 동의 없이 전대 시에는 계약의 해지 및 해지 사유에 해당하게 됩니다. 그래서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는 입주 후 삼 회의 명의 변경을 통해 재계약 시에 명의 변경을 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. 타 지역의 민간 임대에서 분양 예약제로 확정 분양가 단지는 매매 예약금을 입주 시 잔금 납부 시에 같이 완납을 하는 단지이고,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는 확정 분양가에 분양 예약금만 먼저 납부하고 팔 년 뒤에 납부하는 구조로 되어 있으니 괜히 전대에 관한 내용으로 인해 불이익을 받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이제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 계약이 완료가 되었고, 이제 남은 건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삼 차가 내년 상반기 예정입니다. 파라곤 센트럴시티 삼 차의 조건도 비슷하게 나오겠지만 임대보증금, 분양 전환가 등은 파라곤 이 차보단 가격이 조금 변동될 수 있음을 인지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얼마 전까지 시월의 날씨치고는 너무 더웠는데요. 그러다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가을이 너무 빨리 훌쩍 지나가 버릴 것 같아 조금은 아쉬운데요. 지금의 가을 날씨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청주시 오송의 미래공인중개사 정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